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정숙과 함께하는 K-music 풍류아리랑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애 유례없는 긴 장마를 지내고 나니까 이제는 너무 무더위가 극성을 하네요. 그렇죠? 근데 다시 또 코로나가 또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을 보니까 의료진들이 너무도 고생을 많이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방역복을 입고 고글을 쓰고 부츠를 신고 그러고 확진자들을 검사를 하는데 거기 지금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도 에어컨도 선풍기도 틀 수가 없대요. 그래서 막 땀 범벅이가 되고 땀띠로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게 고생들 많이 하고 있는 모습도 봤는데요. 정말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지금 너무 힘들어지고 경기도 어려워지고 그러고 있잖아요. 저 역시도 이번 화요일 날 2박 3일로 전주에 있는 국립무형유산원에 진짜 전수 교육 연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 15일 날 매주 토요일마다 그 공연을 하는데요. 그 다녀가신 분이 확진자로 판정을 받았대요. 그래서 폐쇄 명령이 떨어져가지고 연수받다가 그 도중에 전부 전국에서 오신 우리 이수자 선생님들이 하산을 하고 이런 거를 직접 피부로 느끼니까 이 코로나에 대한 위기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이 코로나가 걸렸다면 반죽음이랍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코로나 한번 걸렸다 하면 죽는 거는 거두절미하고 너무너무 고통스럽대요. 다시 한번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을 우리가 갖고 마스크 잘 쓰시고요. 그리고 손 시간 날 때마다 씻으시고, 우리 엘리베이터 타거나 그러면 공공장소에 가면 그 소독제 있잖아요. 공짜입니다. 팍팍 뿌려서 닦으시고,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확실하게 지켜주시는 게 코로나로서 내 자신을 보호하고 남도 보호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러나 저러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저도 풍류아리랑을 지금 여러분들께 첫 방송으로 다시 재오픈을 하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사고를 쳐놨어요. 도담동의 뚝방 쪽으로 조그만한 가게를 하나 계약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고 나니까 심히 걱정되고 지금 이거 다시 진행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큽니다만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실 거라고 믿고 윤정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국가무형문화재 제19호, 네, 그 선소리 산타령 중에 경기선소리산타령 중에 뒷산 타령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산 타령은 논량 앞산 타령을 부르고 난 다음에 뒤에 부른다 해서 뒷산 타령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뒤쪽, 그러니까 북쪽이죠. 북쪽에 있는 산과 강을 노래 사설로 엮어나갔다고 해서 뒷산 타령이라고 하는데요. 이 곡태를 보면 지난번에 방송했던 앞산 타령은 길게 쭉 뻗어서 고든 소리로 내는 소리라고 한다라면, 이 잦은 산 타령은 뭐라고 해야 되나, 굴곡이 많아요. 그리고 약간 애조를 띈 상황이라서 약간 청승맞다라고도 봐야 되나? <laughs> 약간 좀 그렇기도 하고, 또 법악계 음악으로서 약간의 연불조가 있기도 하고 그런 노래입니다. 그런 노래이고, 또 가창 방식으로 보면 우리가 그동안에 그 앞산 타령이나 지난번 방송했던 잦은산 타령도 우리가 들었지만, 그와 똑같이 그 장구를 맨 모가비가 선창을 하고 난 뒤에, 그리고 소고를 든 창자들이 제창을 하는 장절 형식 방향, 장절 형식, 네, 맨날 하면서도 말은 버벅거립니다만 나름대로 연습을 했는데도 카메라만 들어대면 이렇게 좀 깜빡깜빡해요. 네, 장절 형식으로 소리를 엮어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너무너무 힘들고 지금 휴가철인데 휴가도 못 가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 옛날 선조들처럼, 우리 조상님들처럼 TV도 다 끄시고, 네, 그 윤정숙과 함께하는 K-music 풍류아리랑 방송을 보시면서 노래 사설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산청 경계를 한번 유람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한번 가보시죠. 얼씨구! 아지나 산이로구나. 애두겨나에 나나 지루에도 산이로구나.
강원도 금강산에 점사 법당 안에 누름나무 뿌리마다 서천서여 국서 나온 부처 53불이 분명하다. 동서문박 성내다려무 넘이 얼른 지나 다락원서 돌쳐보니 도버 망월이 천축사랑 계명산 주야월에 자방에 동소소리 월화에 슬피 부니 발전 제자가 흩어진다. 오서산 12봉은 자봉이 둘러있고 보령청나 금자봉은 어깨 서로만 둘러있다.
삼각산 때린 줄기하게 등에 털을 닦고 근전전을 지어놓으니 만조 백관이 조회를 한다. 삼각산이 똑 떨어져 청주충 내려와서 한양도가 분명한데 종남 산이야 산이라. 수락산 가는 길에 운사 중을 만나 중더러 묻는 말이 대절 인심이 어떠드냐. 설악산 폭포수여도 구제 말리재며 약자함대 누의 머리 용산 삼계로 둘러 있다. 백두산 천왕봉에 암담 맑은 물은 금수강산 우리나라 만년 서기가 어리었다. 압록강 비쳐서 창강에 얼른 돌아 벽동창성 감돌아서 저 동근정으로만 돌아든다. 청두천서 여산에 상대 올라보니 고봉만장 높은 산은 절세 풍경을 자랑한다. 원효대 상대는 소요산의 자랑이요 내리쏟는 폭포수는 청량 폭포의 장관이라. 국가무형문화재 제19호로 지정된 선소리 산타령 중에 경기 선소리 산타령 중에 또한 뒷산타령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아, 오늘따라 또 유난히 <laughs> 긴장이 되네요. 이게 방송을 찍으면 찍을수록 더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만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즐기겠습니다. 아유, 진짜 오늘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또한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잠깐 순간에 이렇게 노래를 끝나고 이렇게 앉으면서 바보 멍청이가 되자. 이건 즉석적인 그런 발언인데요. 바보 멍청이가 되자. 이 바보는 뭐냐 하면은 내가 내 스스로한테 나를 욕하는 게 아니고 바라볼수록 보고 싶은 사람이 바보고, 멍청이는 이해타산 없이 그냥 내 형편 되는 대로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멍청이잖아요. 계산 안 하고 그냥 사는 사람을 좀 우리가 멍청하다 그러잖아요. 오히려 멍청하게 사는 것도 지혜가 아닐까. 제가 오늘은 자신 있는 곡이라서 정말 오늘은 NG 없이 그냥 한 방에 가야 되겠다, 그런 욕심으로 왔는데 그것 또한 욕심이었다라는 게 오늘 확실히 이렇게 또 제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네요. 우리 윤정숙과 함께하는 K-music 풍류아리랑 방송이 나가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격려와 그 다음에 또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만은 또 이렇게 막 스폰도 들어왔어요. 제가 이제 선소리 산타령 그 지난번에 방송했듯이 왜 선생님 서서 하는 소리인데 왜 앉아서 하셨어요? 그 소리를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고생을 참 많이 했는데 제가 좀 허리가 약해요. 그걸 하소연을 했더니 그 오현숙 선생님이라고 그 선생님께서 저 장구 서서 하는 소리니까 저 서서 하는 장구 받침대로 오늘 후원을 해주셨어요. 우리 오현숙 선생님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게 작은 거라면 작은 거고 큰 거라면 큰 거지만 그 마음 하나 내주시는 게 저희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거고요. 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있는 거긴 한데 그거에 대한 보답으로 제가 또 풍류아리랑 방송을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게 엮어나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스스로 제가 격려를 해봅니다. 자, 국악하면 여러분들 정말 재미없고 지부 따분하고 아유 그냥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오랜 우리 조상님들의 정신입니다. 이거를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누군가는 이 우리의 역사와 전통, 우리 조상님들의 정신, 이런 거를 누군가는 지켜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외면하시면 우리 역사와 전통 다 없어지고 그러고 맙니다. 그 팝송 들을 때 요만큼만 우리 소리에 기울여 주시고요. 또 클래식 들을 때 요만큼만 우리 소리에 기울여 주시면 정말 정말 우리는 힘입어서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우리 소리는 우리의 중요한 유산입니다.
정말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날씨가 덥습니다. 코로나 또 확진자들 늘어나고 있고요. 여러분들 무더위에 건강하시고 코로나 잘 극복하시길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윤정숙과 함께하는 K-music 풍류아리랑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